유치부 친구들, 샬롬! 일주일도 건강하게 지냈나요? 오늘도 잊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환영해요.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신나고 재미있게 예배드릴까요? 자리에서 폴짝 일어나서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율동 선생님, 나와주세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마음을 모아 드리는 예배 사랑의 주님께 드려요. 나의 마음을 작은 정성을 이 시간 주님께 드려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무릎은 꿇는다. 두 손은 모은다. 두 눈은 감는다. 기도할게요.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지난 일주일도 크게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해요. 온 마음 다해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하나님, 믿음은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어린이가 되길 원해요. 어려운 순간에도 믿음을 가지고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아낌없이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시편 150편 6절 말씀입니다. 숨쉬는 사람마다 주님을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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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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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와 같은 사람을 만드신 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먼저 흙으로 사람의 모양을 만드시고 사랑한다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어요. 우와! 그러자 아주 멋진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예쁜 입술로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해요. 오늘 말씀 이야기 속에서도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다윗이에요. 오늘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던 다윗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다윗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항상 이렇게 외쳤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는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뜻이에요. 다윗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정말 아름다워요. 높은 산과 푸르른 하늘, 예쁜 꽃들과 나무들. 다윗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했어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정말 놀라우신 분이에요. 다윗은 양들을 돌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했어요. 어느 날 양을 돌보던 다윗 앞에 사자가 나타났어요. 다윗은 무서웠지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에게 용기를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힘과 용기를 주셨어요. 그래서 다윗은 용감하게 사자를 물리칠 수 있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 저에게 힘과 용기를 주셔서 감사해요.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어느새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었어요. 다윗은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 힘을 모아 언약궤를 옮깁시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금으로 된 상자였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언약궤는 아주 소중한 것이었어요. 다윗은 성 밖에 있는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 안으로 가져오기로 했어요. 와, 언약궤가 들어온다! 드디어 언약궤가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기뻐하며 큰 소리로 외쳤어요. 여러분, 우리 가지고 있는 모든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우리를 다스리는 왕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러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다윗도 기뻐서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했어요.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시고 아주 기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만드셨어요. 다윗은 숨쉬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찬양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높여드린다는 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예수님의 제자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만드셨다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8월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8월 한 달 동안 건강하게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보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칠게요. 다음 주일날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